아내의 방 김덕래. 50대 아내의 방에는 커다란 곰인형이 나 대신 웃고 있다. 2년 전 생일날 받아 말린 장미 몇 송이 거꾸로 다롱대고 여인의 향기 대신 녹슨 피곤의 냄새 가득하다. 50대 아내의 방에는 촘촘한 미소, 하얀 벽을 다 메웠다. 유치원 가는 딸아이, 축구공하는 아들, 교복 산뜻한 여자아이, 수학여행길 낯선 바닷가의 고등학생 아들, 새초롬한 여대생의 가벼운 화장기 얼굴, 여자친구와 웃고 있는 아들의 하얀 치아, 무심히 하늘 바라보는 식빵색 삽살개. 50대 아내의 방에는 파란 창문이 연극 무대처럼 열려있고 매일 밤 그렇게 추억이 공연된다. 옛 시절 소녀의 연분홍 춤이 시작되고 주름진 여인의 사랑 노래는 아직도 황홀하다.
엄마의 모아진 두 손에서 알알이 연근 기도가 흐르면 행복의 조명은 꺼지고 별이 빛난다. 아내의 방을 나오면서 곰인형 한번 툭 건드리면 어느새 뒤따라오는 아직은 향긋한 아내의 무지갯빛 꿈. 50대 아내의 방에는 커다란 곰인형이 나 대신 웃고 있다.